중국인들의 각종 이슈에 대한 현지 반응과 그와 관련된 여러 상식을 함께 전해드리는 OKASHU의 두 가지 이야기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선박 관련 이야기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10월 15일 중국의 관찰자망은 우리나라 연합뉴스 기사를 인용 보도하며 올해 들어 국제조선시장에서 한국과 경쟁 중이던 중국과 일본이 계속 한국 조선소에 발주를 넣고 있는 중으로 그동안 거의 100% 자국 조선소에 발주하던 중일 양국이 경쟁 상대인 한국을 찾고 있는 것은 이례적이라고 하였습니다. 영국의 클락슨 리서치가 지난 15일 공개한 데이터에 따르면 금년 1월에서 9월까지 한국은 중국 10만 1,990 CGT, 일본으로부터 56만 2,833 CGT를 수주하였는데 이는 0이었던 중국으로부터의 수주량이 단숨에 10척으로 늘은 것이고 일본으로부터 수주한 11척은 LNG 운반선 5척, LPG 운반선 4척, 유조선 2척이라고 전했습니다. 관찰자망은 같은 날 중국 선박공업협회가 1에서 3분기 중국 선박공업 3대 조선 지표를 발표하였다며 중국은 금년 1월에서 9월까지 건조량, 신규 기존 수주량에서 모두 성장세에 있었지만 중국 조선소가 벌어들인 돈은 줄어들었다며 8월까지 중국 조선소들의 주 영업수익은 1821.6억 위안으로 전년 동기 대비 10.2% 증가하였으나 이윤 총액은 19.4억 위안으로 21.8% 하락하여 전 조선업계의 양은 늘었으나 이윤이 늘지 않은 현상이 명확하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중국 기관방송 CCTV의 보도 내용을 소개하며 이런 현상의 주된 원인은 철강재 가격의 대폭 상승 때문으로 연초에 대량 수주할 당시 톤당 약 4,500위안이었던 강재 가격은 지금 이미 6,000에서 6,500위안까지 올랐기에 손해를 볼 수밖에 없는 상황에 압박을 받고 있다고 하였고, 지난 8월 18일 중국 선박보에도 한국 조선기업들 역시 같은 이유로 힘든 날을 보내게 되었다는 기사가 올라왔었다고 하였습니다. 연합뉴스의 원문 검색 결과 중일 양국의 경쟁국에게의 이례적인 발주 이유를 한국 조선의 가장 앞선 기술력을 꼽고 있었는데 중국 기사에서는 이런 부분은 전혀 다루지 않았고 위에서 소개드린 강재 가격 관련 내용만을 추가하여 적고 있었습니다. 오늘도 본 반응을 소개드리기 전에 맛보기 반응 몇 가지를 골라봤는데요. 핵심은 한국은 왜 수주했는지를 알고 싶다는 거다. 쟤들은 양만 늘고 이익은 안 느는 게 겁 안 나나? 기사에서 확실한 이유 설명 없이 원자재 가격 상승 쪽으로만 몰아가고 있어서인지 의문을 표하는 사람들을 많이 볼 수 있었습니다. 빨리 달러 써버리라고! 일부만 소개드렸지만 중국에 감당 불가할 정도로 많은 수주량, 넘쳐나는 달러 처리용이라는 반응을 많이 볼 수 있었고 다양한 신박한 상상들이 함께 남겨지고 있었습니다.
한국인들은 손해 겁 안 나냐?
지금 수주한 건 지금 계약서 가격이겠지.
한국 강재는 가격 안 오름? 한국 강재는 싼 거야. 왜 그런데? 한국 조선은 역시나 대단하다. 탄소 중립임. 원재료 가격이 오르는 건 세계적인 거라 삼국 모두 예외가 아닌 거다. 이 글은 왜 중일이 한국을 찾아가서 배를 만드는지에 대해서 설명하지 않는 말만 잔뜩 적어놓고 있음.
달러로 결제하는 거니까 종이로 물건 사는 거나 마찬가지인데 중국이 외화가 얼마나 많냐? 안 쓰면 갈수록 가치 떨어지잖아.
한국 씻고 싶은 거겠지? 열심히 핵심을 읽어내자. 한국은 미국이랑 같이 하니까 어쩌면 재료가 좀 쌀지도 모르고 그래서 쟤들한테 맡기는 거다. 이런 뜻인가? 어떤 일들은 네가 곰곰이 생각하고 깊게 생각을 하는데 간파했어도 했다고 말하지 않는 거임. <laughs> 선박은
중일이 만들면 손해인데 설마 한국은 아니라는 거야? 한국은 왜 수주를 한 건데?
위안화로 지불하면 좋은 일 되는 거지. 그러면 위안화 세계화로 가는데 더 유리해지니까.
계략 꾸미는 건가?
난 계속 일종의 큰 위기가 우리 앞에 기다리고 있는 느낌이 들더라고. 미국이 돈 인세해서 중일한테 배 만들게 했는데 원가가 비싸지고 생산 제한 같은 문제 생기니까 중일은 달러를 한국한테 주고 만들게 한 거다. 거기다 한국 업체는 널린 게 미국이 주식 가지고 지배하고 있는 곳이니까. 수주했는데 바로 원재료 구매 안 하고 생산 준비 안 들어간다고? 어휴, 대기업은 다 손해보는 거고 중소기업들만 돈을 번다? 무슨 논리냐? 우리 캐파는 군수 쪽에 남겨줘야 하니까. 중일이 만들면 손해라면 한국은 손해 아니라는 거야? 한국은 왜 수주한 건데? 뭐는 뭐지?
지금 한국한테 발주 넣는 건 지금 강제 가격일 텐데 뭔 손해를 봄?
이윤이 적어서 그런 거임. 한 척 만들 때마다 손해고 안 만들면 손해 아니니까. 그러니 남들한테 손해보게 하는 거지. 이 기사 다 봤는데 여전히 중국이랑 일본이 왜 동시에 한국을 찾아가서 배를 만드는지 이해가 안 된다. 재료값은 오르고 매일매일 가격이 다르다. 수주하고 나서 꼭 돈을 벌게 되는 건 아니니까 그냥 몽둥이들한테 넘기는 거임.
무역 흑자가 너무 많으니까 좀 써버려서 위험을 전가시키는 거다.
영문을 알 수가 없네. 한국은 종이로 배 만든대?
역시나 기술이 한국만 못해서 그런 거겠지.
아하, 중국 조선소는 아마 함정건조 수주한 걸 거임. 그래서 다른 일감은 한국한테 선물한 거지. 이러면 품질 보장이 될까? 드디어 중국도 한국한테 외주를 주기 시작하는구나.
보아하니 우린 아직 부족한 부분이 있는 것 같다. 그 많은 조선소들이 바쁘다고 하는데 누가 믿겠냐?
무슨 원인인지를 모르겠네. 기술? 원가?
달러 인플레이션이라 위험을 이동시키는 거다.
LNG 선이네. 어쩐지 가장 만들기 어려운 배 셋 중에 하나임. 항모, 크루즈, LNG다.
중국 관찰자망 기사에는 일본 발주 선박에 대해서만 자세히 적혀 있고 중국이 발주한 선박 종류에 대해 설명하지 않고 있었는데 연합뉴스 원문 기사를 찾아보니 중국 발주분은 컨테이너선 10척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그 밖에 중국이 더 비싼 가격을 주고 한국에게 발주하는 상황은 정말 이례적이라는 한국 업계 관계자들의 발언 역시 들어있지 않았습니다.
너 한국도 이상하다고 하는 건 못 봤냐?
가서 검색해봐라. 진짜로 이상할 거 없으니까. 이런 선박은 확실히 우리 기술을 향상할 필요가 있음. 중국 기술이 아직 차이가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다.
중국은 지금 무슨 배든 다 만드는데 이윤이 없는 건 조금만 만든다.
설마 중국 급여가 한국보다 높은 거야?
주문이 꽉 차서 그런 거니까 뭐든 다 기술이 남보다 못하다고 하지 말아라. 좀 배워두면 네 후손들한테도 좋은 거다. 올해는 군수 주문이 많다고.
너 나가서 좀 많이 알아봐라.
이게 무슨 상황이야? 봐도 이해가 안 가네.
9월 말에 후동중화조선에서 카타르가스 LNG 5척 수주했는데 현재 LNG 수주량은 20척이 넘어 바빠서 만들 수가 없다. 큰 확률로 중국 국내 고객들이 중국 조선소에서 건조 기간을 맞출 수가 없으니 외국 찾아서 만드는 거임. 미안하다. 우리 조선소는 군함 만들어야 되거든.
아, 또 꽉 차셨구만.
달러로 낸 거라고. 알겠지?
드디어 진짜로 이해한 사람 하나 나왔네. 정상인 거임. 기술이랑 가격 다 쟤들이 우세하니까.
우리가 노동 뛰다가 도급업자 된 거임. 이런 더럽고 힘든 일은 한국인들한테 하게 만드는 거지. <laughs> 한국이 싸니까.
한국 급여가 중국보다 3, 4배 높다.
한국은 고부가 조선시장 장악하고 있고 중국은 저가 시장이다.
중일 양국 조선소가 다들 군함 만드느라 바빠서 상용 선박은 어쩔 수 없이 한국 기업한테 발주 넣은 거임.
<laughs> 작은 주문은 니들 잔뜩 주고 큰 주문은 우리 거임. 뭘 보고 많이 만들수록 손해라는 건지 두고 봐라. <laughs>
무조건 그 기업 자세히 파봐라. 외국한테 주문하다니.
핵심은 리베이트가 있어서임.
싸서 그런 거야. 이게 사실이다. 벌써 망한 중국 조선소 엄청 많다고.
한국 조선 실력은 역시 괜찮지.
일본도 바보 아니네. 잽싸게 달러 써버렸잖아.
한국 조선은 계속 우리보다 시장 점유율이 조금 높았었음.
과학기술이야말로 첫 번째 생산력이다. 한국 LNG 선박은 기술이 일류라고.
중일한 FTA 또 시작하려는 건가?
한국 정부가 조선업에 보조금이랑 금리 우대해줘서 그런 거다.
사온 다음에 베끼려는 건가?
우리나라 대단해요.